라텔 주짓수가 알고 보니까 전국에 여러 군데 있더라고요.
응. 네, 체인점이야.
이 나쁜 놈이 이상하게 알려서 다 다른 데 갔다 왔잖아 지금.
다 제대로 하는데 형만 이상한 데였어.
저 지하철 타고 왔어요.
그럼 형이 이상한 거지.
아, 뱅뱅 돌았어요.
원래는 그 지희가 이십 분에 와가지고 욕먹을 판이었는데 이동형이 사십 분에 왔어요.
네. 아, 얘는 쎄뽕은 정말 타고난 것 같아. 아, 심지어 압구정에서 머리하고 백화점에서 쇼핑도 하고 왔더라고. 그런 시간이 일찍 와, 지집애야.
내가 이번에 늦었으면 쌍욕을 퍼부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아, 내가 늦어버렸네.
어. 어.
얘가 예.
정신 안 차리냐? 어제 늦게 이렇게 기어쳐오고 있어.
죄송합니다.
이렇게 이렇게 해서 보통은 선에 맞춰서 했거든요.
장원이가
어. 아니, 아까 대충 묶거든요.
너 얼마나 배웠냐?
저
두 달?
이 주요.
아, 저기.
이게
응.
뭘 하는 거야 너는?
진짜 많이 하신, 처음에 많이 하시는데 이거 아까 잡았다고 해요.
야, 이거 내가 체력이 비슷해야 되니까.
아니 근데 이거 좀
어.
아프세요?
네.
이게 이렇게 막 잡고 이렇게 되면은 그냥 쓱 해서 당기면 많이 아프세요.
어.
근데
차례 타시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.
움직이면 안 됩니다. 네네.
코 맞습니다. 그러면.
네.
자, 하겠습니다.
아, 한번 거리 봐야 돼 이거.
지희가
네, 뒤로 하면 안 되는 게 뒤에도 날아갑니다.
뒤에도 날아가요. 뒤로 빼면 안 돼요.
야야야, 야야.
오! 좋다, 좋다. 좋다, 좋다. 뒤에 좋네. 오케이.
아까 우리 여기 토이 상자 안에 채찍도 있던데 채찍으로 뭐 하세요?
네.
어.
오!
오! 네. 네, 됐다, 됐다, 됐다.
오! 오!
네. 아니, 사장님 쓰시면 돼요.
누가 하실 거예요? 누가?
어, 만났어. 제대로 만났어.
어,
이렇게 하는 거잖아, 이거.
이렇게 하면 돼. 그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아, 저 알아요. 탈춤 배웠어요.
아니, 탈춤하지 말고 검도해. 검도하면 딱이니까.
검도하면 이건데? 이거야. 잘하지 않아요?
아니, 아니. 검도 배운
칼 안 넣어도 되겠다.
아, 탈춤, 탈춤 저 배웠, 배웠다니까?
배웠어?
저 국악고잖아요.
알았어요.
뭐야 이게?
이게 탈춤이에요.
쟤 지금 채찍 때려.